우린 한민족 아니냐, 같은 동파 아니냐, 그런 말을 들어왔었는데 이젠 자신들이 아니랍니다.
桥上中国之美桥上
안녕하세요。
한국어吗？
No，这里是中国，我是中国的朝鲜族。
Oh, really? What is it?
我们中国朝鲜族的民族乐器伽倻琴。
Can you try? Okay. <laughs> Very interesting. Is it Korean?
No, Korea。这个是我们朝鲜族的文字，中国朝鲜族的民族服饰，朝鲜族的挂件，传统的，一起学学朝鲜族的舞蹈、演出的服装，我们的传统服装。
They have a lot of clothes. A lot.
哦，기다려，야，你给他戴我们朝鲜族的，就是头饰。아, 이쁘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So heavy. 喜欢。
어머나, 이쁘다. 中国红。
中国红。
중국 조선족의 민족 악기가 가야금. 중국에는 쟁이라는 전통 악기가 있는데 가야금까지 중국에 갖다 바치게요. 또 한국어, 한글이 아니랍니다. No Korean, 조선족 문자라고요. 분명 중국에는 영어 알파벳이 없으면 배울 방법도 없다는 아주 대단한 중국어가 있는데 이제 한글까지 갖다 바치게요. 백성들이 어리석어져선 안 된다라고 말씀하셨던 세종대왕께서 친히 만드신 문자가 바로 바른소리, 훈민정음, 바로 한글입니다. 나름 말씀이 중국하고 달라서 만드신 게 한글인데 그걸 조선족 중국 문자라고 당당하게 주장하고 계십니다. 세종대왕께서 아주 통탄하실 겁니다. 방금 보신 영상, 이 장소는 중국 조선족 민속원, 바로 민속촌입니다. 작년에는 도인이 선정했던 상도 받았죠. 한마디로 인기 많은 여행지로 뽑혔다는 겁니다. 물론 공정하게 뽑힌 건지 정책적으로 뽑아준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만 최근 연길은 작은 한국, 작은 서울이라는 광고 선전을 줄곧 해왔었습니다.
4月份打卡中国小首尔延吉2日游特价了，299元每人，纯玩无购物无自费。中国朝鲜族民族园，民俗园内有古中国谱的民居、秋千、跳板、摔跤场，还有美食街。
不知道什么时候开始，延吉变成了一个网红城市，小首尔，小韩国。我知道这是一种旅游宣传的手法，但我并不喜欢这个称呼。
我更喜欢的介绍是，这里是延边朝鲜族自治州的首府延吉市。
그런데 이게 참 아이러니죠. 민속촌 홍보를 위해서 한국하고 서울을 연상을 시켜서 중국에서 엄청 광고를 해왔는데 저 단어 자체가 조선족들의 정체성 혼란을 보여주는 단어가 되니까 말입니다. 한국하고 서울이 연상되는 한국 문화로 가득한 곳인데 정작 여기 한국 아니다, 여기 중국이고 중국 문화다라고 강조해야 되는 아이러니. 이게 바로 영상 앞부분에서 보셨던 그 외국인의 영상이 본인 채널에서 삭제된 이유이기도 합니다. 네, 맨 처음 보셨던 그 영상 지금은 삭제되고 없는 영상입니다. 왜일까요? 여기 한국인가요? 라는 질문, 그리고 아니요, 여긴 중국, 이 답변, 이거 자체가 정체성 혼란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은 중국 문화임을 강조하려고 했던 대본인데 오히려 저건 누가 봐도 한국 문화 아니냐라는 느낌을 주는 대화가 되어버렸거든요. 난 내 근본, 내 뿌리를 잘 알고 있고 한국인이라는 게 자랑스럽다. 이런 정체성을 가진 사람들이야말로 같은 동포라고 불릴 자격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런 정체성을 버리고 그저 한국말 잘하는 중국인, 게다가 선전선동 최전방에 서 있는 이들에겐 그냥 한국말 잘하는 병이란 칭호가 더 잘 어울립니다.
나를 버리고 가시는 님은 십리도 못 가서 발병난다.
제목이 아주 가관이죠. 조선민가 아리랑 2011년 중화인민공화국 국가급 비물질 문화유산으로 정식 등록이 됐다. 찾아보니까 아리랑 2011년 길림성 연변 조선족 자치구 전통음악이라고 등록이 됐습니다. 중국 안에서요. 방금 이 말에 피식하고 웃으셨다면 당신은 중국인입니다. 놀랐거나 한숨을 쉬셨다면 한국인, 우리 동포인 겁니다. 그리고 평소에 중국 이야기가 지겹다고 적당히 하라고 비난하시던 분들, 아리랑이 중국 지들끼리 등록시켜놓고 쿵짝쿵짝 하는 건 아셨습니까? 적당히 넘어가자고요. 지겹다고요. 지금 또 그렇게 생각하십니까? 여기 이 중국인은 CCTV까지 나가서 자랑스럽게 말합니다. 중국 조선족 민족 문화를, 김치를, 도라지 타령도 알리겠답니다.
朝鲜族美食上央视了，宣传朝鲜族文化的小伙凭一己之力带朝鲜族文化上开门大吉。
我来自黑龙江，我是致力于宣传中国朝鲜族民族文化的金正九。
맛있어요. 맛있습니다.
泡菜。
예, 맛있습니다.
참 보기 힘든 영상이죠. 만약에 어떤 미국 교포가 미국 TV쇼에 나가서 김치하고 도라지 타령을 소개했다라면 어떤 식으로 소개를 했을까? 자신의 국적이 아무리 하지만 어떻게든 좋게 좋게 이해를 해보려고 해도 이런 마음이 조롱당하고 또 무시당하는 순간이 오기 마련입니다. 아까 그 중국인이 한국인을 또 참교육하겠답니다. 중국이 조선족 복장, 한복을 입든 말든 니들 한국하고 무슨 상관이냐입니다.
话。
第一，中国是由56个民族组成的大国，都是华夏儿女，穿任何一个民族服饰，展现各民族之美，特别棒，特别美。这个跟韩国有啥关系呢？第二点，韩国是单一民族国家，他们肯定不了解多民族国家大国，各民族之间各自发扬民族文化、民族特色。第三，我还穿过黎族服装唱《向天再借500年》呢。你看啊，黎族夸我好看，朝鲜族也夸我，中国的各个民族夸我好看。我告诉你，那个视频都超1000万播放量了吧？大家都在夸我，从来没有说过什么朝鲜族抢他们的文化呀，哪有？第四，朝鲜族民族服最初的形态就是明朝时期明朝的皇上赏赐的，之后进行改良，重新设计，成为现在的朝鲜族民族服。当然，它也叫韩服。这个韩国人也应该都知道啊。穿朝鲜族民族服怎么了呢？跟韩国有什么关系？第五，若韩国认为张嘉宁穿了你们国家的服装，你们国家的民族服装啊，你们不更应该开心鼓励他吗？而不是喷，而不是说抢你们的文化。有人喜欢你们国家的文化，你不应该开心吗？我相信啊，包括韩国在内的任何一个国家的人穿咱中国的，穿我们中国的民族服啊，我们中国人都特别开心。哪像你们会喷呐？这有啥可喷的？
한국인을 제대로 참교육했다고 믿고 있는 중국 네티즌들도 신났습니다. 야, 그 중국 연예인이 입은 건 중국 조선족 복식이야. 니들 한국계 아니라고. 사실 저 내용 하나하나 반박하려고 했었는데 괜한 시간 낭비 같아서 그냥 넘기겠습니다. 하지만 정말 안타까운 건 니들 한국이 뭔 상관이냐라는 반문. 자기가 그렇게 자랑해왔던 김치, 도라지 타령, 한복이 또 네가 쓰고 있는 한국어, 한글이 진심으로 한국 니들하고 무슨 상관이냐? 아무 상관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건가? 그것들이 중국 문화로 포장되어 가고 있는데 한국하고 상관이 없다. 이 모든 중국화 과정이 당신 같은 조선족들이 설쳐서 중국 걸로 만들어가고 있는데도 저런 애들 때문에 한국 사회의 일원이 돼서 열심히 살려고 노력하는 중국 동포분들 이미지마저 망쳐놓는 겁니다. 지금부터 석 달만 지나면 중국 국경절입니다. 아마도 작년처럼 중국 조선족 민속촌 한옥엔 온통 오성홍길로 휘날릴 겁니다.
为了迎接国庆呢，就是在各个角落上都挂满了国旗，然后也是为了烘托一下国庆的气氛呢，就是我们准备了很多小活动，都是关于国庆的，国庆祝福墙，还有国庆的小游戏，都是为了跟游客互动，也是为让游客在咱们民俗园有一个更好的体验。
也是第一次来到咱们延吉，来到这个民俗园打卡，然后遇到这个活动，我感觉特别好，特别开心。为了庆祝祖国生日，共同祝祖国越来越繁荣昌盛。
그리고 외국 기자들도 전보다 더 많이 초청될 겁니다. 외국 유튜버들은 두말할 것 없겠죠?
The good thing is they are showing their own culture here.
Basically, as a media person, I think it's not only me, as you are also a journalist and all the media person, their job is to convey the message to the mass people. So I think I am also is not an exception of this. So obviously I have the personal own responsibility to represent the culture, to convey this culture to the world.
그리고 자랑스럽게 저게 우리 중국 조선족 문화다라고 선전을 할 겁니다. 그리고 조선족은 중국인이고 중국 소수민족이라고 설명할 겁니다. 또 주장할 겁니다. 사실 한국이 우리 속국이었거든. 여기 한복 입은 우리 소수민족 조선족도 그 사실을 인정하고 있다고, 중국 거라고. 연길 또 그곳 민속촌은 작은 한국, 작은 서울이란 문구로 성공적인 광고 효과를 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성공 후엔 자신들조차 저 광고 문구가 굉장히 자기 모순임을 깨닫게 됩니다. 이젠 그 한국, 서울이라는 색깔을 지우려고 노력 중이죠.
不要再说延吉是小首尔了，因为延吉并不比它小。
虽然有些生活习惯和民俗相似，但却有更多自己的风格和特色，所以不要再说延吉是小首尔了。
우리가 뭘 입든 한국 니들하고 뭔 상관인데 라고 외치고 있는 중입니다. 자기 모순에 봉착한 정체성 혼란, 인지 부조화에 빠진 이들의 외마디 비명인 거죠. 우리는 반드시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저들의 동북공정은 한순간도 멈춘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더 과감해지고 있는 중이죠. 동포분들께서는 목소리를 내주셔야 됩니다. 자성을 촉구하셔야 됩니다. 한민족 문화를 더럽히고 중국 동포들의 명예와 이미지를 더럽히고 있는 저런 애들을 참교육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런 관심종자들은 아유 그냥 그렇게 살아라. 너 같은 기회주의자들 때문에 한국 땅에서 우리 동포라는 말을 쓰기가 참 애매하다. 너 같은 애들 때문에.